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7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시편 7편 1절에서 11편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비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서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아멘. 오늘은 거짓 증거로 고통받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고통스럽고 힘들게 하는 일을 겪습니다. 그 중에 견디기 힘든 일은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사람들이 오해하고 참소할 때입니다. 그때는 당혹감을 넘어서 분노를 느낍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들으면 참담함을 느낍니다. 살면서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쟁자나 정치적인 적이 있는 사람들은 억울한 중상모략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언론 매체를 통해 보면 사실 확인을 하지 않고 추측에 근거한 뉴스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시편 7편에서 다윗의 심리 상태가 바로 이런 상태입니다. 중상모략 때문에 마음이 심히 고통스러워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역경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더욱이 자기는 그래도 의롭게 산다고 했는데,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나름대로 착하게 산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당하는 고통이라면 참기 힘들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 또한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는지 시편 7편 1절 2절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다윗의 이 시를 통해 볼 때 당시 다윗의 목숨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구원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절박함을 표현하기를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악한 세력의 파괴력은 의롭게 사는 자들을 환난 속으로 몰아넣을 뿐만 아니라 그 생명까지도 파멸케 하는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감정이 있으니까 억울한 일을 당하면 화를 냅니다. 더욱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다고 생각하는데 되는 일은 없고 오히려 억울한 일을 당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다윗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을 시켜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붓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자를 피해 정처 없이 쫓겨 다녀야 한다는 것은 사실 일반 사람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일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얼마든지 다윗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왕으로 세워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고통이 무엇입니까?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원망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자신과 함께 해주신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다윗은 자신의 하나님, 즉 나의 하나님을 찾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세상 곳곳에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사람들조차 파멸시키려 합니다. 사람의 지식, 교양, 어떤 능력으로도 해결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기는 길은 오직 주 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예수 믿은 지 오래되었다 할지라도 대적자들 앞에서 쓰러지고 맙니다. 신앙의 가장 큰 기쁨이 무엇입니까? 지금 여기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에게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았습니다. 사울 왕의 질투로 인해 아무 이유 없이 도망다니면서도 그가 위로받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피난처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호소하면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과거를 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간구와 호소에도 바로 응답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늘 자기를 합리화하는 데 익숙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드리기 싫어합니다. 자신의 존재를 포장하고 위장하는 것에 익숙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십니다. 그분은 옳고 그름에 대해 분명하십니다. 다윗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합리화하거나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그리고 만일 어떤 일을 했다면 이라는 가정법을 사용하여 자신이 옳지 않다면 원수들의 고발대로 원수들에게 추격을 당하고 사자들에게 찢기듯이 찢겨도 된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엄숙하게 맹세하고 있습니다. 시편 7편 3절에서 5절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만약에 원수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악을 행하였거나 죄악이 있거나 평화를 행하는 자들을 악으로 갚았거나 무고히 남의 권리를 그리고 인격을 침해하였다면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러한 악을 행하였으면 자신의 생명을 취하여 가고 또한 명예도 땅에 떨어뜨리라는 뜻입니다. 그럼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살폈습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나든지 먼저 나를 살피는 태도는 중요합니다. 내가 왕이든 장군이든 권력을 가진 자든 그렇지 않는 자든 어떤 문제가 생겨나면 하나님 앞에 잘못한 적이 없는지 먼저 자신을 살피는 다윗처럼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난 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중상모략과 비난을 받을지라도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 앞에 결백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악인의 행위에 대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공의에 얼마든지 호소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도 보디발의 아내 거짓 고소로 인해 아무 죄 없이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사실을 체험하게 되었고 그 마음에는 평화가 있었고 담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 있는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믿음과 착한 양심을 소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심은 죄를 범하면 자연히 가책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악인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간다고 했습니다. 양심이 깨끗한 사람은 어떤 어려운 환경이나 비난과 핍박 속에서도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그의 입장을 호소할 만한 세상의 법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호소할 수 있는 하늘의 법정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다윗이 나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는 의로우신 재판장이 계셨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왕관과 생명을 해하려는 음모를 꾸몄다고 하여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죽일 절호의 기회가 왔을 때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악을 선으로 갚고 우리 욕망대로 살지 아니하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축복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죄를 범하고 다른 사람을 해쳤다면 반드시 거기에 보응이 있는 것을 우리의 양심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 나를 건져달라고 하나님께 청하기가 어렵습니다.
다윗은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난 뒤 하나님이 판결해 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7편 6절에서 9절을 보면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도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나이다. 이 말씀은 여러 민족들이 왕과 재판관 앞에 쭉 둘러서 있고 하나님이 그 보좌에 앉아서 만민을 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살피신 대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워 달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7편 9절에 하나님을 유일한 재판관으로 삼은 이유에 대해 말하기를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마음과 양심을 영어로 번역하면 minds와 hearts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 상태와 사상, 감정, 동기 등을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사람의 감추어진 동기까지 다 살핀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경찰 수사에 참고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거짓말 탐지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짓말 탐지기는 심장 박동수, 호흡, 피부 습도 등 생리적 흥분의 정도를 측정하여 거짓말을 알아보려는 기계 장치입니다. 이 기계는 사람들이 말로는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진정한 마음의 상태가 목소리를 높인다든지 호흡의 박동이 빨라진다든지 하는 비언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에 착안한 것입니다. 하지만 실효성 여부는 미지수이기 때문에 재판에 증거로 채택되지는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지만 거짓말하는 사람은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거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열어보지 않는 한 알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마음의 특징입니다. 정신과 의사인 스코트 펙이라는 분이 거짓의 사람들이라는 책에서도 밝힌 바가 있듯이 거짓이 교묘하게 은폐되고 위장되기 때문에 그들의 사악성을 꼭 꼬집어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고 판독 또한 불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사실 사람은 자신의 악한 본성을 가리고 겉으로는 자신의 색깔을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거짓과 위선을 교묘한 말로 위장하고 은폐하여 근거 없이 비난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밝혀주시지 않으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사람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재판관으로 세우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가 믿는 하나님이 의로운 재판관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기도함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이 문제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본문 11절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살펴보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하오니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판결해 주십시오. 나의 숨겨진 죄가 있거나 내가 발견하지 못한 문제가 있으면 나를 벌하여 주시고 문제가 없는데 거짓을 말했다면 저 사람을 하나님께서 벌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며 다윗은 하나님께 이 문제를 심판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오늘 다윗의 성숙한 태도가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자신의 허물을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리 보고 저리 보아도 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깊이 숨겨진 내면의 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당당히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정말 나에게 문제가 있으면 깨닫게 해주시고 깨닫지 못하거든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나를 벌하여 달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를 섬세하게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난 뒤 악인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짓을 일삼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로우신 하나님의 판결대 위에 이 문제를 올려놓는 지혜로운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억울한 일들, 하지도 않은 일들, 있지도 않은 일들을 가지고 나를 힘겹게 하는 모든 문제들이 있다면 먼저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는 훌륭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